이십사 년식 쓰리 도어고요. 외장 컬러는 루프탑 그레이고 이십사 년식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또 휠이 바뀌었습니다. 젠지 휠로 바뀌었고 예전에 판매했던 그 젠지 휠이랑 또 똑같이 생겼어요. 지금 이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이제 이십사 년식으로 바뀌면서 좀 좋아졌거든요. 옵션도 약간 좋아졌고 게다가 이제 지금 미니 팔월 프로모션이 조건, 조건이 좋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좋습니다. 쓰리 도어도 이제 나노코 화이트가 추가가 돼서 나노코 화이트로 구매하셔도 괜찮고요. 이제 뭐 파이브 도어도 구매하셔도 괜찮고요. 이번에 신규 컬러 나노코 화이트가 나왔으니까 나노코 화이트가 또 굉장히 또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melting silver도 추가가 됐고요. 전화 주시면은 출고 바로 해드릴게요.